자, 3-5번 합시다. 주어다, 문장 수식어다.
문장 수식어.
자, 그렇다면 뒤로 가서 앞으로 우리가 피로감이라는 느낌을 경험할 때, 그지?
네.
이게 뭐니? 그들은이가 그것들은이가.
그것들.
그렇겠지?
네.
이 감정들 이걸 나타내잖아.
네.
자, 그러한 감정은 뭐 보일런지 모릅니다. 뭐로? 신체적인 것으로 보일런지 모릅니다.
네.
이 말을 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피곤한 느낌은 신체적인 게 아니고 뭐 두뇌가 그래 만든다 이거야.
네.
얘 뜻이 뭐니? 그러나죠?
그러죠.
어?
네.
아직은 문장 끝에 쓴다.
네.
자, 그러나 하지만 however, but 하고 같아요.
네.
연구조사는 보여줍니다. 뭐를? 이거 와장창을.
네.
오케이? 자, 이러한 느낌들이 실제로 신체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대.
네.
심지어 문장 수식어 뒤로 가서 이렇게 봐야 돼.
네.
사람들이 뭐 할 때, 뭐 할 때, 보고할 때,
네.
리포트 뒤에는 ing를 써요.
네.
근데 이거 exhausting 하는 거, being exhausting가 하는 것을 보고 하나, 되는 것을 보고 하나.
되는 것을
그래, 동명사도 수동의 모양꼴이 있다는 그 기억. 운동으로부터 지치게 되는 것을 보고할 때, 사람들이 와, 이제 도저히 못하겠다, 이런 거를 보고할 때 여전히 충분한 에너지가 아직도 있는 거야.
네. 네. 네.
어디에? 그들의 근육,
근육에 그
티슈, 휴지도 되고 조직, 근육 조직 안에 뭐 할 수 있는 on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네. 네. 유지할 수. 네.
쭉 굳이 하려면 쭉 계속 할 수 있는, 뭔 또 유지하다야.
네.
느낌적으로 이게 계속하다잖아.
네.
얼마 동안? 몇 분 더 많이 동안.
몇 분. 네.
자, 이것은 뭐 때문이냐 하면 이걸 뭐라더라?
잇.
입비 강조 어구대 강조구문 알죠?
네. 네.
실제로 뭐다? 두뇌다. 뭐 하는 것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것은 뭐 하도록? 여기 또 나왔거든. stop 다음에 뭐 썼니?
ing.
그러면 stop은 멈추다가 아니고 그만.
두다.
뭐 하기 전에, 우리가 우리 신체적 한계에 도달하기 전에 뭐 하기 위해서?
잠재적인 부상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부상.
그러나 이걸 뭐라니까?
가주어.
이게 주어가 가,
아니요. 가 목적.
진, 옳지.
진목적.
모양 꼴이 어떻게 되나 읽어봐.
주어 동사 it 형명 to 동사.
한 번 더.
주어 동사 it 형명 to 동사.
한 번 더.
주어 동사 it 형명 to 동사.
동사 뭐냐?
네.
주어, 동사, 뭐 적어라.
네. It.
안 적으면 안 된다.
네.
다음 뭐 적어라.
형용사.
다음 뭐 적어라.
명.
여기 있네. 뭐 적어라.
To to 동사원.
자, 뭐뭐 하는 것을, 자, 여기에 오는 거는 요거에 따라서 다르다.
네.
여기에 오는 단어에 따라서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 이 목적격 보라잖아.
네.
하게, 이렇게 해석할 때도 있고, 또 하다는 것을 이렇게 해석할 때도 있다. 뭐에 따라서 바뀌나? 여기 있는 동사에 따라서 바뀌는 거야.
네.
여기 만일에 make를 적었다면 이거 하는 것을 뭐하게?
가능하다.
하게 만들었다 이래 되고, 여기에 think, believe, find 이런 게 나오면 뭐뭐 하는 것을 뭐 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발견 이렇게 살짝 바뀐다.
네.
오형식은 형용사가 올 때 해석이 두 가지들은 사실 좀 삐리하다.
네. 네. 네.
오형식 문장 가목적 하는 거 들어봐라.
네.
좀 이따 요거 하고. 자, 그러나 과학자들은 발견해 왔습니다. 뭐 하다는 것을.
가능하다는 것.
왜 그렇게 해석해? 여기 think, believe, find 이런 계열은 그렇다. 다섯 개.
네.
뭐 하는 것이 이 동사 원형이다.
네.
두뇌를 뭐 하는 것? 속이는 거, 바보로 만드는 거 가능하다라는 걸 발견해 왔습니다.
속이는 것. 네.
예를 들면 얘가 주어지 구죠.
네.
이거 ing 있잖아. 구지.
네.
무슨 구? 부정사구야, 동명사구야?
부정사. 형 동명사.
그래, 동명사구. 뒤로 가서 앞으로 와야 돼. 구는 무조건 그렇다고.
네.
단어 한 개짜리는 그대로 해석하지만
네.
두 개 이상짜리는 뒤로 가서 앞으로 와야 돼. 그게 핵심이야.
네.
그래서 그들의 두뇌를 통해서 작은, 뭔데 이거? 전기의 흐름. 이 뭐라니? 전기의 흐름을 줄여서 뭐라 그래?
전력.
전류!
전류.
<laughs> 미치겠다. 자, 전류를 계속 run 달리도록 흐르게 하도록 하는 것은 증가시켰습니다.
네.
자전거 타는 cyclist의 뭐를 외부로 나오는 결과를, 기량을 몇 퍼센트까지.
출력. 네. 10%까지.
그리고 다른, 이건 이 사람이잖아.
네.
사이클 하는 사람이고 다른 운동선수쯤을 하면 되겠죠.
네.
육상선수는 당연한 거고. 보여왔습니다. 뭐를? 향상들을 그들의 수행에서.
네.
언제?
더운.
조건에서도. 문장 수식어제 뒤로 다라락 가서 이렇게 와야 된다.
네. 네.
그럼 뒤로 가보자. 그 온도에 잘못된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주었을 때, 받았을 때.
받았을 때.
PP다, 그죠?
네.
이 giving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받았을 때니까.
네.
자, 그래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우리 인간의 피곤함을 느끼는 게 사실은 우리 신체가 느끼는 게 아니고 육체적인 게 아니고 두뇌가 그렇게 한다 말이야.
네.
왜 그렇게 한다고? 혹시 부상당할까봐.
부상을
그래서 그런 예를 들어보니까 아직 더 남았다 하는 게 사람들한테 두뇌를 속일 수도 있다, 그죠?
네.
전류를 약간 <laughs> 강한 전류하면 사람 죽고 <laughs> 약한 전류를 이걸 줬더만은 두뇌가 약간 맛이 가가지고 10% 정도 더 좋은 결과를 내더라, 그런 얘기야.
네. 네. 네.
오케이? 또 하나의 예를 들면 이 운동선수들한테 지금 엄청나게 더운 데 있잖아.
네.
야, 온도 별거 아니다. 지금 선선한데 뭐 <laughs> 이랬더만 더 또 향상을 보여주더라 이거야.
네.
그 두뇌가 관여한다 그 얘기야.
네.
오케이?
네.
자, 책에 뭔가 여기에 쓸데없는 문장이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그러니까 이 어디에 들어갈까요? 지금 그걸 제대로 된 순서로 해놓은 거다.
네.
오케이. 자, 가서.